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뭐야, 왜 이렇게 세상 하얗게 보이지? 이게 이렇게까지 안 뜯어진다고? 됐다 됐다 됐다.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지금 얼굴 상태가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제보다는 오늘이 좀 더 낫긴 한. 그래도 오늘 또 호기심 해결해야 되니까. 지금 이거 눈 보세요, 눈! 다크서클이 지금 여기 지금 턱 밑까지 내려오려고 합니다. 아, 우유로 세수를 하면 <laughs> 하얘질 수 있나요? 응? 아, 호기심 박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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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이거 감자의 피부에 좋지 않아요? 막 감자팩 같은 거 하잖아요. 감자팩. 이 감자를 갈아가지고 감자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서클이 싹 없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가시죠. 자, 지금 이거 갈 수 있는 그런 게 없대요 지금. 그래서 뭐 감자 전분도 감자 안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감자 전분으로 한번 이 다크서클을 그냥 싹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이거 감자 전분 좋아. 짜자자. 자, 감자 전분을 손에다 딱 묻혀가지고 다크서클에다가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뭐야, 왜 이렇게 세상 하얗게 보이지? 그래요? 자, 이렇게 해주고 잠시 이 친구가 흡수가 될 수 있도록 좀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돌아왔어요? 돌아왔어요? 하얘졌어요? 역시. 자, 감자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말끔하고 하얀 피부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감자 전분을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또 그런 간식들을 많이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감자 전분으로 무슨 음식을 한다는 거야? 어? 버블티요?
네, 버블티요.
여러분들, 감자 전분으로 버블티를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호기심 천국의 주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감자 전분의 대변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생도 갖췄으니까 일단은 불을 켜줍니다. 그 다음에 설탕! 자, 80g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감자 전분. 감자 전분 일단 처음에 200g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한 컵.
아, 켜졌습니다. 아, 보세요. 손 대보실래요? 손 대보세요. 뜨겁나? 우후! 오, 뭔가 이상하게 생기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저어야 돼, 저어야 돼. 오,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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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엄청 걸쭉해졌어요. 우후! 자, 반죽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젤리 만지는 느낌이에요. 괜찮습니다. 자, 이 반죽을 이제 조금 주물럭주물럭 해줍니다. 아, 반죽을 해주면 돼요. 자, 조금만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달아! 달고, 오, 그 펄 맛이 나는데? 오, 되겠다, 이거. 성공하겠다. 자, 어느 정도 지금 반죽이 완성이 된 것 같으니까 다시 버너에다가 수분을 좀 날려주면서 진짜 펄처럼, 뭔가 진짜 반죽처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조금 수분을 한번 빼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덜덜덜덜. 오! 점점 이제 안 붙기 시작해요. 그래, 이게 너무 끈적끈적거리잖아요, 지금. 이거를 없애주려는 거예요. 자, 타피오카 펄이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수분도 많이 날아간 것 같아요. 이거를 자, 여기다 올려주시고요. 자, 요 친구를 조금 펼쳐줍니다. 이런 식으로 네모나게 반죽을 딱 만들어주시고 칼로 요 친구를 이제 깍둑 썰기를 해줄 거예요. 오, 너무 탱글탱글해. 오, 잘 썰려. <laughs> 오, 너무 잘 썰려. 딱 요 친구들이 이제 펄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딱 펄을 만들 크기로 이런 식으로 썰어주시면 돼요. 짜자잔. 깍둑 썰기한 요 친구들 있죠? 요 친구를 이렇게 동그랗게 이제 펄 무슨 모양입니까? 동그란 모양이죠. 아주 둥근 모양으로 이렇게 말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짜잔! 자, 이런 식으로 아주 동글동글하게 이제 펄을 만들어 줬습니다. 오, 그럴듯하죠? 오, 그럴듯해. <laughs> 자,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느냐? 그냥 먹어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요 친구들 다시 한번 설탕물에 끓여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코팅을 해줍니다. 오, 나 서로 붙을 줄 알았는데 붙지가 않네? 우후. 오, 펄들이 점점 투명해지고 있습니다. 우후. 바로 이 친구들 찬물에다가 딱 담근 다음에 그 다음에 옆에다 옮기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찬물에 담가가지고 우후! 됐어! 펄 만들기 완료! <laughs> 어때요? 어때요? 진짜 밖에서 파는 것 같죠?
똑같은 것 같아요.
완전 똑같아요. 맛보세요, 맛보세요. 자몽을 그렇게 좋아하신다는. 자, 제 거는 딸기 우유 버블티입니다. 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시원해! 와, 펄 먹고 싶은데. 펄을 먹고 잠깐만요. 펄도 한번 먹어봐야죠. 진짜 어렵게 만든 건데. 됐다, 됐다. 버려! 아니, 이거 진짜 맛이 똑같은데요? 거짓말 아니고. 자, 이제 버블티 먹었으니까 버블티랑 곁들여 먹을 수 있는 디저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디저트를 만들어 볼 거냐? 자, 이 감자 전분을 또 이용할 겁니다. 이 감자 전분으로 무려 떡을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감자 전분으로 우유떡 만들기입니다. 자, 일단은 설탕은 50g, 그리고 감자 전분은 70g 준비해서 일단 볼에다가 같이 넣어가지고 섞어줍니다. 전분 붓고, 그다음에 설탕까지 붓고, 설탕과 이제 전분을 완벽하게 딱 섞어준 다음에 약불로 불을 켜줍니다. 요 가루를 넣어줘요, 일단은. 오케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우유가 500ml 들어갈 건데 조금씩 조금씩 부어가면서 이제 덩어리지지 않도록 잘 저어줘야 됩니다. 짜자잔. 일단 조금만 넣고. 짜자잔. 오, 색 너무 이쁘죠? 힘들어. 이게 얘네들이 굳기 전에 또 빨리 저어줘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 이거 도와주세요. 같이 합시다. 번갈아 가면서요. 바톤 터치. 지금 다 된 것 같거든요. 이 친구 이제 다음으로는 봉지에다가 담아줄 겁니다. 여기다 담아가지고 바로 여기 얼음물을 준비해가지고 얼음물에다가 가래떡처럼 이렇게 쭉쭉 짜줄 겁니다. 그러면은 식으면서 아주 쫄깃쫄깃한 우유떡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얼음물 준비해주세요. 자, 이 봉지에다가 이 떡을, 우유떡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뜨겁진 않겠지? 안 뜨겁네. 자, 이런 식으로 짤주머니 역할을 하는 거예요. 케이크 그 생크림 짤 때 짤주머니 있죠? 잠깐만, 어디가 끝이야? 아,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하하하! 자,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끝에 부분을 요거를 톡 뜯어주면 돼요. 이게 이렇게까지 안 뜯어진다고? 됐다, 됐다, 됐다. 자, 그 다음에 얼음물에다가 가래떡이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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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혀줘야 돼요. 바로바로 식혀줘. 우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laughs> 가래떡 같죠? 내가 이 느낌 원했어. 딱 이 느낌 원했어요.
짜자잔. 자, 여기 콩가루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그냥 떡이야! 이거 팔아도 돼! 이거 누가 이거 감자로 만들었다고 생각하겠어? 장난 아니죠? 우와! 무조건이다. 이거 무조건 맛있어요. 이거 맛없을 수가 없지. 저는 오늘 콩가루를 좋아해서 콩가루를 준비를 했지만 그냥 자기가 좋아하시는 거 뿌려가지고 드시면 돼요. 그냥 설탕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대접해 드리도록 하고, 저는 요거 있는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가루 잔뜩 묻혀가지고. 와, 아니 근데 진짜 고소해요. 이거 분명히 좋아하시는 분 분명히 있어요. 우유가 잔뜩 들어갔잖아요. 그 우유가 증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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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발하면서 응축됐어요. 그래서 이 떡 안에 우유 냄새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그리고 떡보다도 약간 조금 더 묽은 느낌의 그런 떡 맛이네요. 그리고 엄청 고소하고 콩가루까지 묻히니까 너무 고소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호기심 천꾹이의 호기심이었죠. 이제 감자 전분의 대변신 보이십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버블티까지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버블티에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디저트죠. 아주 고급스럽게 우유떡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와, 좀 한번 곁들여서 한번 먹어볼까요? 자, 우유떡 하나 먹고, 고소하고 달콤해요. 그리고 자몽주스까지. 야, 이게 진짜 감자 전분으로 한 거 맞아? 어? 자, 그럼 이 호기심 천꾹이의 꾹이는 돌아가고요. 다음에는 더욱 신기한 그런 호기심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